저출산 문제 해결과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하나금융그룹이 100호 어린이집 건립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1,500억 원 규모, 국공립 어린이집 90개소, 직장 어린이집 10개소, 총 100개 어린이집 건립을 목표로 2018년 어린이집이 부족한 전국 100곳의 지역을 선정하였습니다. 현재 58개소의 어린이집이 건립, 개원하였고 2023년 말까지 최종 100개소 어린이집 건립이 완성될 예정입니다. 100호 어린이집 프로젝트는 양질의 보육시설 확충은 물론 어린이집이 필요한 지역과 이용 대상자 특성별로 맞춤형 보육 인프라를 제공하였습니다. 군위, 합천, 청송 등 인구 감소로 소멸 위기의 농어촌 지역의 어린이집과 국내 절대적으로 부족한 장애 전담, 장애 통합 어린이집, 맞벌이 부부의 육아 부담을 덜어주는 직장 어린이집을 만들었으며 중소기업과 대기업 자녀가 함께 이용하는 상생형 직장 어린이집을 만들었습니다. 100호 어린이집 중 가장 큰 규모이며 상징인 프로젝트 청라 하나금융 공동직장 어린이집, 하나금융그룹과 중소기업 임직원의 자녀가 함께 이용하는 상생형 직장 어린이집입니다. 보육정원 300명, 1200평으로 국내 어린이집 중 최대 정원과 규모를 자랑합니다. 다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키우며 내일을 만듭니다. 함께 성장하여 행복을 나누는 금융. 하나금융그룹 100호 어린이집 프로젝트.